안녕하세요. 주쌤입니다. 오늘은 썬쿠션 만들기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준비하실 재료들입니다.
준비해놓은 준비물, 자외선 차단제, 에탄올, 그리고 쿠션 용기가 있어요. 손을 소독해 주겠습니다. 쿠션 용기는 풀어서 보시면 이렇게 안에 스펀지와 스펀지 막는 링이 있고요. 마감하는 스티커, 그리고 용기가 있어요. 용기 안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자외선 차단제를 넣을 수 있는 데가 있어서 거기를 소독해 줄 겁니다. 물기가 있으면 닦아내 주시고요. 저울을 이용해서 자외선 차단제의 용량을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우선 십 그램을 짜줍니다.
그런 다음엔 스펀지로 올려서 자외선 차단제를 흡수시켜주세요.
꼭꼭꼭꼭 꼭꼭꼭꼭 눌러주시면 스펀지 안으로 자외선 차단제가 흡수됩니다. 뒤집지 않으셔도 잘 흡수돼요. 저는 여러 번 뒤집었네요. 자, 이때는 한 번 더 추가로 오 그램 넣어줄 건데요.
스펀지 위에 오 그램 짜주세요.
좀 전에 했던 방식대로 또 스패츌라로 스펀지를 눌러서 흡수시켜주면 됩니다.
다 흡수됐으면 주변 닦아서 마무리 해주시고요. 고정 링 끼워주시고 스티커 붙여서 마감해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라벨 붙여주시면 됩니다. 완성!